자, 오늘은 백십칠 페이지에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을 보겠습니다. 백십칠 페이지에 이차함수 그래프와 페이지 이차함수 그래프하고 이차함수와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 교점을 볼게요. 자, 이차함수와 x축과의 교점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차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차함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게 x축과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차함수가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이 x축과의 교점을 보고 싶으면 x축과의 교점을 보고 싶죠. x축과의 교점이 현재는 두 개죠. 두 개인데 왜 두 개냐면 이 x축과의 교점이라는 것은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을 의미합니다. y가 영일 때 x가 뭐냐 물어보는 거니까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이런 이차 방정식이 나와요. 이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이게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라는 것은 해가 두 개라는 얘기예요. 얘가 뭐 알파, 베타 해가 두 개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얘가 해가 두 개를 가진 조건은 뭐냐라는 건데, 우리가 앞에서 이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 조건이 뭐였냐면 판별식 t가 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판별식 t가 영보다 커버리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는데 x축의 교점이 하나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나가 하나가 나오면 x축의 교점이 이렇게 하나 나오잖아요. 그럼 하나 나오게 되면 얘는 y가 영일 때 x의 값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는 이차 방정식에 이 이차 방정식에 이거 y를 영으로 놓고 이차 방정식으로 봤을 때 이 판별식 t가 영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영이다 하나 보면 되겠어. 근데 x축의 교점이 이렇게 없을 수 있어요. 없다. 없을 수 있어요. 없을 수 있는데 이거는 x축의 교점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근이 존재하지 않는 t가 영보다 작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얘가 위로 보조개도 마찬가지인데 위로 보조개면 이렇게 교점을 중점으로 보면 돼. 교점. 교점이 몇 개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자, 교점이 두 개면, 교점이 두 개면 판별식 t가 영보다 크다이고, 그 다음에 교점이 한 개이면 이 접하는 상황이고, 접한다 그러면 중근이라는 얘기야. D가 한 개, d가 영이라는 얘기고, 교점이 없으면 교점이 없다.
교점이 없으면 d가 영보다 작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습니다. 야가 x축과 교점을 보고 싶죠? 그럼 얘를 y는 영으로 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으로 보고 이거의 판별식을 구해봅니다. 판별식을 구해봤더니 b제곱, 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에이씨니까 팔은 일이죠. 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일이 양수죠. 양수. 양수냐 영이냐 음이냐가 중요한 겁니다. 판별식이 양수이므로 얘는 x축과 서로 다른 주에서 만납니다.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디서 만나는지 판단해 보고 싶으면 이거 y가 영일 때 x값을 구해보면 되죠. y가 x값을, y가 영일 때 x값을 구해보면, 자, 이거 y가 영이니까 y는 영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인수분해하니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서 일하고 이 이렇게 두 개 나오죠. 두 개 나온다는 걸 확인이 가능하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y가 영일 때 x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구하기가 번거로울 때가 많아요. 번거로울 때가 많으니까 내가 x축과의 교점을 빠르게 판단하고 싶을 때, 개수만 빨리 판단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판별식으로 판단하면 쉽게 판단할 수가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 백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문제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 보게 되면 일 번 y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x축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요. 이제 일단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y는 영으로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어. 교점의 좌표. 그럼 y가 영 이렇게 보면 x축과의 교점은 y가 영일 때의 x의 값을 의미해요. x축과의 교점은 y가 영일 때 x의 값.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그래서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일인데, 자, x축은 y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라는 게 좌표고요. 그리고 또는 일 콤마 영이라는 게 좌표가 되겠습니다. 다음 뭐 그리고 해도 되겠네요. 자, 이 번 y는 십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자, 플러스 일인데, 자, 얘는 x축의 교점을 보고 싶으면 y가 영일 때 x의 값이므로 팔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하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 돼서 완전제곱식이죠. x는 사분의 일 이렇게 중근 나오는 겁니다. 중근 나오고 좌표는 사분의 일, 영을 의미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우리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볼게요. 그럼 y가 영일 때 x의 값을 보게 되면 얘는 어, x, y가 영일 때 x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허근 나옵니다. 허근. 허근 나오기 때문에 근의 공식으로 한번 구해볼까요? 구해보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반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반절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그럼 x축의 교점이 허근이 나오면 x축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다음 네, 교점의 개수만 구해보도록 합시다. 교점의 개수 백삼십사 번. 자, 교점의 개수. 자, 교점의 개수는 뭐로 판별한다? 판별식으로 판단한다. 판별식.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두 개, 판별식이 영이면 한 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영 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그럼 x축과의 교점을 보기 위해서 우리 짝수 판별식이 있죠? 짝수 판별식. 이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합니다. 그럼 절반이면 이죠. 그 다음에 아니 제곱이니까 다시 사죠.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어, 양수가 나왔네요. 자, 나 양수가 나왔으면 어떻게 돼요? 양수 나왔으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죠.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습니다. 같습니다. 교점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라고 보면 두 개. 그 다음 이 번. y는 마이너스 구 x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사. 자, 얘를 판별식으로 구해볼게요. 절반이면 육이고 제곱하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삼십육 영이 돼서 어? 판별식이 영이 나왔네요. 그럼 얘는 교점이 한 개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 다음 세 번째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를 보면 되는데, 자, 얘 판별식 구해볼게요. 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칠 음수죠. 자, 교점이 없다. 영 개가 되겠습니다. 영 개. 자, 영 개가 되겠다. 자, 백삼십육 번. 이차함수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예요. a. a인데 지금 x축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a의 값의 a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서로 다른 두, 시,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두 번째 접하는 경우, 세 번째 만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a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는 서로 다른 두 점을 판단하려면 판별식 t가 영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건데 이것이 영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는 거죠. A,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이 되는 값이 영이고 사고 크면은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다. a는 영보다 작거나 a는 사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일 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접한다. 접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일 번 답이고, 자, 이 번은 판별식 d가 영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요것이 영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영이 되는 거죠. A, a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기 때문에 어, a는 영 또는 a는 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 만나지 않으려면은 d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d가 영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 a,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야 되므로 영과 사 사이가 되겠네요. a는 영과 사 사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이차 함수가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 또는 위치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 백삼십팔 번 보겠습니다. 백삼십팔 번 보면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에이 그래프는 x축과 만나고요. 얘는 x축과 만나고 x축과 만나고 그리고 얘는 x축과 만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y는 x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x축과 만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만나지 않는다. 그랬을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x축과 만나기 때문에 이 판별식으로 보면 되는데, 우리가 x축과 만나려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이거 만나지 않는 거죠. 얘가 영보다 큰 거고 영인 거고 영보다 작은 거죠. 근데 만난다라는 것은 이런 상황이 만나는 거죠. 이게 만난다. 그래서 x축과 만난다는 것은 d가 영보다 큰 같다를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d가 영보다 큰 같다를 적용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만나지 않는 것은 그럼 뭐겠어요? d가 영보다 작다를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얘를 먼저 해보면 사분의 d 짝수 판별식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a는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만나지 않으니까 이 d가 이건데 이것이 아 다르죠. 여기서 이제 d가 다릅니다. 지금 판별식 d를 해보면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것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므로 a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이것을 어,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얘는 이렇게 만나고 얘는 만나지 않으니까, 아, 끝난 게 아니네요. 자, 만나고 만나지 않으니까 이거를 만족하면서 얘를 만족하는 거, 만족하는 A의 범위를 찾으면 되겠어요. 음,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 이렇게 있는데 요 범위를 만족하면서 동시에 이 범위를 만족하는 범위는 이 범위가 되겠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결론 내주면 됩니다. 자, 넘어가시고 백사십 번 보겠습니다. 백사십 번. 자, 백사십 번 보면 y는 얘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없이 x축과 접합니다. x축과 접한다. 그랬을 때 a, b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a, b의 값. 네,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k 값에 관계없이 x축과 접한다 라고 했으면은 일단은 접한다를 먼저 쓰시고 두 번째로 k 값에 관계없이 k에 대한 항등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x축과 접하는 상황은 판별식 d가 영이라는 걸 쓰고, 그럼 k 값에 성립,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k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 이렇게 정리하고, 정리했을 때 요 부분이 영이다라고 적용하면 되겠어요. 요것도 영, 요것도 영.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 d는 영을 해볼게요. 자, 짝수 판별식을 해볼게요. 절반이면 이로 떨어지고 제곱할 거니까 부호는 의미가 없고요. 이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것이 영이어야지 접합니다. 접하면은 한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 d가 영이다. 자, 이 식을 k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k제곱, k제곱 이거 전개하면 k제곱 플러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이죠. 그럼 k제곱 사라지고요. 이에이케이가 됩니다. 이에이케이. 자, 이에이케이가 되고 여기에서 플러스 이케이가 됩니다. 자, k제곱은 사라졌어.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와 같이 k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했습니다. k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했어. 그래서 이 부분이 영이고 이 부분이 영이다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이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리고 a의 제곱 마이너스 b가 영이므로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 마이너스 b는 영이어서 b는 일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a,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A, B를 구해봤습니다. 자, 다음 백사십이 번 보겠습니다. 백사십이 번 보면 이차 함수가 있는데 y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b가 있습니다. B가 있는데 이게 x축과의 두 교점의 좌표가 x축과의 교점이 왜 교점이 이 마이너스 이와 삼입니다. 상수 a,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와 삼이면 우리가 이제 그 앞에서 이차 방정식을 작성할 때 뭐 해가 이제 얘가 마이너스 이와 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의 이게 y는 영일 때의 해, 이차 방정식 해가 얘가라고 보면 되겠어. 예를 들어서 y가 영이니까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x 플러스 b는 영의 해가 이와 마이너스 이와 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두 근이 주어졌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게 좀 편하겠네요. 근과 계수의 관계는 뭐냐면 두 근의 합은 합은 여기에서 보게 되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이분의 a 플러스 삼이 됩니다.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 기억나요? 우리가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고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는 거죠. a분의 c가 되기 때문에 이 여기서 두 근의 합이 얘인데 여기서 실제로 더하면 되겠죠. 실제로 두 근을 더했더니 일이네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적용하면 a분의 c가 되는 거죠. a분의 c. 그래서 이분의 b인데 여기서 두 근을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와 B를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이제 x축의 교점을 판단했을 때는 y가 영일 때 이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이와 삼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네.